즐겁고 재미있고 귀에 쏙쏙 들었고 안 들으면 서운한 레지오 훈화입니다. 맞죠? 자, 오늘은 제11장 레지오의 기본 요소에서 1번 개인성화 그 목적과 방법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다솜이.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걸 막지 마라. 그죠? 하늘나라는 어린이처럼 되어야 들어갈 수 있다. 이뻐요 우리 다솜이. <laughs> 자, 레지오 마리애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보편적이고도 필수적인 방법은 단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봉사이다. 각기의 단원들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얻게 되는 하느님의 은총을 원동력으로 맡은 활동을 수행하기 때문이다. 레지오는 이 봉사를 통하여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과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는다. 자, 그러니까 레지오의 이 목적, 아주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일에 내가 순명해서 하느님께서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일에 내가 도구가 되는 거, 이게 레지오의 목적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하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기도하는 사람 돼야 돼요. 기도하는 사람. 보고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잘 쓰시기 위해서 내가 협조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레지오 단원은요, 기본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될 줄 알아야 돼요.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내 영혼과 생각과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돼야 돼요. 고해성사를 사랑하고 성찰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보고하기 위해서 활동하니까 아무 힘도 느껴지지 않는 거죠. 예, 괜찮아요, 우리 애기. 예. 성찰하고 하느님 앞에서 언제나 내가 깨끗한 길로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단원이 돼야겠죠. 그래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힘을 드러내실 수 있죠. 또 세 번째가 뭘까요? 하느님 말씀을 가슴속에 담는 사람이 돼야 돼요. 성경은 누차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될 때 성령께서 함께 계신다고요. 그런 것처럼 레지오 단원들은 다른 누구보다도 특히 성모님의 믿음의 모범을 본받아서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회합 전에 이루어져야 돼요. 네. 보고하기 위한 게 아니라 성령이 나를 잘 쓰실 수 있도록 내 스스로 기도 생활 안에 가장 기본적으로 자리 잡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너져 버리니까 레지오가 무너지는 거죠. 자, 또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개인 성화야말로 레지오 단원들에게 적극적으로 권장되는 으뜸가는 실천 방법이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누구든지 나에게서 떠나지 않고 내가 그와 함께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러면서 교본에서 레지오 단원들이 성화하는 거, 거룩하게 되는 거, 이거는 으뜸가는 실천 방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성화되는 방법의 좋은 길로서 말씀이 제시가 되었는데요. 그게 바로 포도나무의 비유인 예수님의 요한복음 15장 말씀이죠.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죠. 그러면 나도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사람이 돼야겠죠. 예수님 안에 머무르는 사람이 돼야겠죠. 이게 레지오 단원이 성화되는 가장 기본적이고 궁극적인 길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레지오 단원들이요? 성체조배를 사랑해야겠죠. 말씀이신 예수님을 사랑해야겠죠. 미사를 사랑해야겠죠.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걸 생명처럼 여겨야겠죠. 이게 밑바탕이 된 상황에서 활동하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성모님께서 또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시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기도하는 레지오 단원인지, 성체 앞에 머무르는 레지오 단원인지, 미사를 소중하게 여기는 레지오 단원인지, 하나님 앞에서 성찰하고 주님께 죄를 용서받는 것을 사랑하고 있는 레지오 단원인지 여러분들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다 제쳐두고 회합 날짜 다가와서 보고하기 위해서 묵주기도 막 급하게 몇 단 받쳐가지고 와서 보고하는 거, 예. 성모님이 기뻐하실까요? 내가 성모님이라면 다 등짝 한 대씩 때렸을 거예요. 그냥 아주 아이고 이러면서요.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성화되셔야 됩니다. 성화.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성실하신 동정녀 꾸리아, 그 다음에 정의의 거울 꾸리아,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레지오 단원으로서 성화되고 있는지 점검하십시오. 아셨어요? 점검하세요. 기도하고 있는 레지오 단원인지, 성체 앞에 머무르는 걸 사랑하고 있는 레지오 단원인지, 그 다음에 미사를 사랑하고 있는 레지오 단원인지, 그 다음에 고해성사를 사랑하고 있는 레지오 단원인지, 이거 이번 주 모든 프레시디움에서 나눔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어요? 나누라고요. 대화하시라고. 단장님들, 꾸리아 단장님 어디 계세요? 지시 내리세요. 본당 신부님 지시사항입니다. 아셨죠? 활동 보고 한 뒤에 신부님이 말한 이 네 가지 레지오 단원이 성화되는 길에 있어서 나는 어떻게 지금 살고 있는지 서로 성모님께 도움 청하면서 기도 안에서 한번 좀 나눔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눔하셔서 프레시디움별로 정리해서 주임 신부에게 다 보고하세요. 제출해 주세요. 아셨죠? 알았어요? 네. 본당 신부가 교본을 읽기 시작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뭐 신부님 이거는 회합에 맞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 하더라도 한번 나눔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프레시디움별로 너무 길게는 말고. 그 꾸리아 단장님 1인당 2분을 넘지 않길 바랍니다. 알았죠? 2분 안에 해서 이 네 가지 저기 본당 신부님 지시사항으로 내려서 나눔을 좀 해서 단장님들 다 적어가지고 주임 신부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화 끝났습니다.